유나 좀 초라하지 않아? 비교 대상 필요한가 봐.
<laughs> 우리는 절대 저렇게 안 살아야지.
화장실에서 두 여자가 한 여성을 욕하고 있는데요. 몰래 들으면서 울고 있는 여성. 무슨 사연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로 소원을 하나씩 적어보세요. 제가 그 소원 함께 이뤄지길 기도하겠습니다.
괜찮겠지. 오늘만 버티고 오자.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? 유나는 거울 앞에서 세 번째로 옷을 갈아입었다. 네이비 블라우스는 너무 수수해 보였고 베이지 니트는 색이 바랜 것 같았고 검은색 원피스는 너무 격식을 차린 것 같았다. 결국 처음 입었던 네이비 블라우스로 돌아왔다. 손은 자꾸 목걸이 쪽으로 갔다.